예, 안녕하세요. 난초맘입니다. 오늘 7월의 마지막 날, 예, 7월 31일이죠. 아이고, 우리 고객님 더운 여름에 <laughs> 예, 많이 힘드시죠? 아이들도 그렇고요. 우리 요 식물들도 정말 더울 거예요. 그래서 이제 난초맘은 아침에 조금 일찍 오늘은 에어컨을 저렇게 창문형 에어컨을 틀고, 그리고 선풍기를 지금 두 대를 <laughs> 예, 돌리고 있습니다. 휴가 계획들 있으시죠? 예, 난초맘도 조금 휴가의 시간을 가지면서 예, 지내보려고 합니다. 우리 고객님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예, 난초맘은 또 예, 오늘 판매할 아이들을 잠깐 소개할까 생각합니다. 원시 댄싱 걸요. 이 아이 참 이쁘죠, 그죠? 그래서 꽃대가 많지는 않은데 이 아이가 지난번에 제가 꽃대는 한 대인데 이렇게 많이 꽃을 달았어요. 예, 그래서 우리 고객님에게 보여드리려고. 너무나 예쁘죠, 이 아이. 예, 지난번에 꽃이 없어가지고 이 아이는 제가 요 한 대지만은 곁가지가 몇 개나 이렇게 나와가지고 아주 화사하게 꽃을 피웠습니다. 그리고 어저께 그 난초맘이 또 판매했던 예, 우리 밀타시아 인기가 너무 많아가지고 어제 그 품절이 돼가지고 다시 재입고를 또 좀 했어요. 이렇게 예, 우리 그 밀타시아 요런 아이들은 또 난초맘 2만원에 판매하죠. 예, 그리고 아라타 NC 아라타 이 아이도 한 아이 이제 2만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그리고 뭐 우리 모에부시 페니키아요. 예, 언제나 예, 요렇게 좋습니다. 이 세촉이요, 다 두 개씩은 다 있어요. 벌브가 이렇게 좋고요. 그래서 모에부시 페니키아 같은 경우는요, 난초맘이 요렇게 하나의 판매를 하고 나면 이제 그 조금 쉬었다가 요 아이 같은 경우는 요 아이도 마찬가지예요. 예, 세촉이 두 개나 있죠. 그래서 토분에 갈라서 한번 심어 볼까 생각 중인데 아직은 조금 더 있어야 될 것 같기도 해요. 여기 보면 딱 두 분 나눔 할 수 있게끔 돼 있어요. 이렇게 보이시나요? 예. 요 아이 난초맘이 5만원에 판매하는데 예, 아주 예쁘죠? 예.
아, 이 아이도 진짜 예뻐요. 우리 고객님. 예. 로젠 이 아이는 벌브가 많아가지고 지금, 예, 영양을 좀 줘야 되겠어요. 이제 많이 힘들어하죠. 색이 이제 연녹색으로 이렇게 싹 됐는데 이제 물관리 이제 조금씩 하면서 난초맘이 바쁘다 보니까 그러네요. 아, 그리고 그 지난번에 예쁘게 꽃을 피워줬던 오크리아나 프린세스입니다. 요런 아이도, 예, 우리 고객님께 저렴하게 벌브 4개고요. 예, 꽃대 잡힌 아이에서 또 하나 이렇게 5개입니다. 그렇게 하고 그 다음에 버튼탑 부작, 예, 요 아이 3만원이죠. 예, 버튼탑 부작 아주 좋아요. 예, 버튼탑 부작이 있어요. 그리고 <laughs> 아, 이 아이 지금 열심히 꽃대를 이렇게 올리고 있는데, 예, 조금 더 두고 볼게요. 난초맘이 지금 요 큰 토분에, 요런 토분에 있는 아이는 꽃대가 엄청 많죠? 예, 요런 아이는 판매 10만원입니다. 여기 한번 보십시오. 몽골, 몽골, 몽골. 예, 요렇게 이제 되면 꽃이 곧 피겠죠. 예, 예뻐요. 아주. 아, 그리고 요 아이는 타이안킹이에요. 예, 대품이죠. 타이안킹 꽃 아마 한 두 군데 정도에서 올라올 것 같은데 모르겠어요. 여기 또 새 벌브에서 꽃대가 또 잡힐지. 예, 그렇습니다. 이렇게 좋은 타이안킹은 7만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이렇게 보시면 버튼탑이요. 예, 고객님. 우리 버튼탑 18,000원이고요. 아, 그리고 트리셔. 예, 꽃대 두 대씩 다 물었어요. 우리 트리셔 밥도 많고 세척도 많고 이렇습니다. 뭐 더 이상 <laughs> 예, 요런 아이 2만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요렇습니다. 이 트리시오 같은 경우는요, 지금 세척이 많이 올라오기 때문에 고객님, 아무리 여름이지만 물관리, 옮겨 심으면 물관리를 잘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예, 여름에는 지금 옮겨 심는다고 하면, 요 지금 트리시오가 바크에 심어져 있거든요. 그러면 트리시오 같은 경우는 그냥 그대로 바크에 심는 것을 저는 원합니다. 지금 하신다면. 예. 나중에 가을에 옮겨 심을 것 같으면은 그때는 꽃을 보시고 가을에 심으실 것 같으면 그때는 수태해도 무방할 것 같네요. 그리고 아주 특이하게 꽃을 피우는 우리 쿠쿠메리움, 예, 쿠쿠메리움 같은 경우는 난초맘이 요런 아이죠. 예, 요렇습니다. 아주 이색적이죠, 이 아이가. 예, 이 아이는 쿠쿠메리움 25,000원에 판매합니다. 그리고 구구향요. 예, 한 두 아이, 한 세 아이 정도 드릴 수 있어요. 우리 구구향 25,000원에 판매하고요. 우리 핑크퐁도 꽃이 요렇게 예쁘게 피어요. 핑크퐁 같은 경우는 고객님 포트 작아요. 예, 요런 아이입니다. 예, 꽃은 예쁘게 피지만 보이시죠? 우리 핑크퐁은 10,000원. 예, 그리고 우리 로즈교배도요, 똑같은 분이에요. 요런 아이입니다. 우리 로즈교배 10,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이 아이가요, 제가 꽃이 있어서 농노이를 판매를 이 아이는 안 했는데 아직은 지금 요런 신화에서 올라온 아이들이 다 꽃을 요 안에 물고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 농노이 요렇게 예쁘게 피는 우리 농노이는 20,000원. 예, 브라사볼라죠. 그리고 리틀스타. 우리 리틀스타는요, 고객님 꽃을 요렇게 다 물었어요. 예, 다 요렇게 꽃이 있습니다, 현재. 예, 리틀스타. 요 아이는 밤에 향기가 난다고, 백합향이 난다 그러죠. 밤에. 예, 아주 좋은 향기가 나는 우리 농노, 리틀스타. 예, 요 아이도 20,000원입니다. 그리고 우리 지미니 크리켓이요. 우리 지미니 크리켓은 요렇게 꽃이 펴요, 고객님. 우리 지미니 같은 경우도 꽃대를 지금 거의 물고 있어요. 그래서 요런 아이, 슈퍼버거. 우리 지미니 크리켓 슈퍼버거. 요 아이도 20,000원에 판매합니다. 아, 그리고 우리 소프로니티스 원종이죠. 우리 소프로니티스는 고객님 보시면 아시겠지만 요렇습니다. 예. 요 아이, 아우, 너무 예뻐요. 우리 소프로니티스는 고객님 본래 이렇게, 예, 작아요. 요렇습니다. 요거는 부자겐 아이고요. 아, 요건 토분에 심겨져 있는 아이인데 요렇습니다. 원종이고요. 20,000원에 판매합니다. 아, 그리고 우리 스타루비는 고객님, 예, 큰 분에 있는 아이는 30,000원. 몇 아이인지 안 남았네요. 30,000원. 보이시나요? 꽃이 요렇게 예쁘게 펴요. 예, 요런 아이는 20,000원에 판매하겠습니다. 그리고 10,000원짜리도 있어요. 스타루비가. 예, 요렇습니다. 요렇게 스타루비, 예, 요런 아이는 10,000원에 판매합니다. 그리고 조금 전에 말씀드렸죠. 우리 밀타시아는 꽃대가 너무 많아요. 아, 요 아이는 현재 꽃대가 6대네요. 그리고 우리 피티보라, 네, 우리 피티보라입니다. 토분에 심겨져 있는 우리 피티보라는 예, 35,000원에 판매합니다. 아, 그리고 예, 우리 그 카타세럼요, 고객님. 예, 카타세럼 6만원에 아우, 이 아이는 정말 이 병들은 거 아니에요, 고객님. <laughs> 잎이 원래 이래요. 요 아이는. 예, 우리 카타세럼, 예, 요렇게 노란 꽃이 피는 카타세럼은 6만원입니다. 요 아이도 예, 제가 재입고를 했죠. 예, 그렇습니다. 그리고 우리 풀첼럼도 한 3아이 정도 남아있네요. 우리 풀첼럼 예, 3만원에 판매합니다. 잎이 진짜 매력이에요. 예, 한번 보세요, 고객님. 요 아이는 판매되었고요. 요 아이, 예, 예. 3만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헤즐넛은요, 한 분 드릴 수 있고요. 헤즐넛 15,000원입니다. 요 아이 한 분 드릴게요. 그리고 카마디도 15,000원에 예, 두 분 드리겠습니다. 몽우리 보이시죠? 그리고 워크리아나 세미알바 좋습니다. 이렇게 안에 지금 잡힐 것 같은데 요 아이 부작에 있는 우리 워크리아나 세미알바는 10만원입니다. 새촉이 이렇게 많이 자랐어요. 그리고 비올라세아, 예, 요 아이 티포죠. 티포 부작, 예, 요 아이도 10만원이고요. 알바 역시도 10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포켓러브가요, 어저께 좀 많이 나갔어요. 그래서 난초맘이 오늘 좀 빼고 나면 그렇게 많지 않을 것 같은데, 우리 포켓러브는 예, 일단 요런 아이는 10,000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레드크리스가 어제 또 재입고를 좀 했어요. 색깔이 요렇게 진한 아이, 레드크리스 이 아이가 실생이다 보니까 고객님 색깔이 조금, 이 아이는 조금 연하죠. 이렇게 멀리서 보면 차이가 좀 나요. 예, 요런 아이. 또 여기 보면 꽃집에 화집, 여기 꽃 화집이 있죠. 요런 아이는 아마 노랑인 것 같아요. 그래서 레드크리스 실생은 25,000원이고요. 네오스틸리스 블루문, 예, 요 아이 50,000원에 판매합니다. 향기가 굉장히 좋죠, 이 아이. 예, 그리고 <laughs> 야, 너무 고급스럽게, 예, 우아하게 이렇게 꽃이 참 이쁘게 피었죠, 그죠? 해리소리아나입니다. 카틀레아 해리소니아나는 꽃이 요 아이가 한 3개 정도 물었고 요 아이는 2개 물었고 그러네요. 예, 두 분 드릴게요. 우리 해리소리아나 예, 13만원에 판매하도록 하고, 아, 이 아이 제가 어저께 판매 다 하고 우리 고객님이 뭐 재빠르게 제가 가격을 조금 내렸더니 <laughs> 예, 판매가 많이 되었죠. 예, 우리 요 아이도 뭐 어저께 재입고 했어요. 예, 기존가대로 5만원 판매하는데요. 이렇게 밥이 좋아가지고 어저께 단가가 좀 올랐더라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름이니까 예, 그냥 4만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저기 부작된 아이가요. 이게 스콘바키아 교배종이죠. 이 아이가 미니종으로 교배한 아이인데 요 아이가요. 원 스콘바키아는요. 아, 고객님 이 뒤에 제가 보여드릴게요. 요 아이는 이제 교배한 아이고 여기 난초맘이 예전부터 키우고 있던 우리 스콘바키아 이 아이가 예, 원종입니다. 스콘바키아죠. 우리 고객님 아시다시피 꽃이 약간 틀리더라고요. 이렇게 세촉도 탁 이렇게 나와가지고 너무너무 잘 자랐어요. 여기도 나왔죠. 세촉이 여기도 나왔어요. 이 아이가 스콘바키아 원종입니다. 그래서 이 아이가 지금 가을쯤에 제가 한번 제가 참 워낙 가르는 걸 싫어해서 생각 중입니다. 벌가 워낙 많죠? 8벌브인데요. 충분하죠. 그죠? 네, 요렇게, 요렇게, 예. 그래서 여기서 꽃대 지금 난초맘이 생각을 하고 있는데 한번 잘 키워봐서 우리 고객님께 또 우리 스콘바키아 원종 아이 꽃핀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 아이는요, 지금 현재 꽃이 한 송이인데요. 꽃을 생각하지 마시고, 새촉이 이렇게 많이 자랐고요. 두 개가. 예, 요런 아이예요. 요런 아이는 포모섬. 요 아이는 그냥 우리 고객님께 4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크리스티다운, 예, 요 아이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크리스티다운도 팔각분에 이렇게 뿌리가 너무너무 잘 내려져 있죠. 예, 우리 크리스티다운도 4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요 아이는 밥이 좀 많아요. 우리 크리스티다운, 예, 요 아이 촉도 많고, 예, 요런 아이, 예, 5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우리 고객님 어저께, 예, 둘리, 자일락 둘리는요, 판매되었고요. 이제 없습니다. 자일락 둘리는, 아, 부작의 아이, 이 아이 하시려면은 하세요. 우리 둘리 같은 경우는, 예, 아주 상태도 좋고요. 꽃도 너무너무 예뻤죠. 예, 요런 아이였습니다. 비올라세아 세미알바 중요, 요 아이도 두 개 남아 있습니다.
네, 폴라미아 세미알바 중묘입니다. 꽃은 요렇게 피고요. 뭐 우리 고객님 다들 아시겠지만 요렇게 예쁘게, 예, 이 아이가 꽃이 참 예쁜데 이 아이도, 예. 요런 아이도 자일락, 이 아이도 좀 괜찮을 거. 이 아이가 밥이 좀 많네요, 고객님. 제가 보니까. 아, 예. 자일락 부시입니다. 예, 요런 아이, 밥이 많은 아이는 4만원. 예, 밥이 뭐 다소 적은 아이는 조금 더 저렴하게 그렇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일락 부시입니다. 보이시죠? 예, 여기 뭐 세척해서 두 개나 이렇게 와 있는데 꽃을 잘 무를 것 같아요. 우리 자일락 부시. 예, 그렇습니다. 아, 그리고 비올라세아 알바. 예, 토분에 있는 우리 비올라세아 알바는요. 아, 벌브 좋아요. 이 아이. 밥도 많고요. 예, 우리 알바 요 아이 10만원입니다. 그리고 세미 알바도 우리 고객님 보시면 아시겠지만 알바와 세미 알바는 색 차이가 좀 나요. 이렇게 좋습니다. 이렇게 잘 자랐습니다. 예, 요런 아이 밥이 많죠? 요런 아이 10만원이고요. 아, 그리고 티포 어저께 제가 보여드렸죠? 예, 우리 티포는 분이 작아요, 고객님. 사실은 뭐 그렇다고 해서 많이 작은 건 아닌데 이렇게 보시면 뭐 알바, 세미 알바 요렇게 티포인데 밥이 많죠? 네, 요렇습니다. 개화 사이즈입니다, 고객님. 예, 요런 아이 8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비올라세아 요 아이가 티포죠? 예, 우리 티포 중묘. 예, 우리 중묘는 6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크리아나 세미 알바도, 예, 요 아이도 중묘입니다. 요 아이도 6만원에 드리는데 난초맘이 티포나 세미 알바나, 오크리아나나 또 한 가지 있죠. 저기 가서 보여드릴게요. 요렇게 세 품종을 하시면 좀 저렴하게 18만원인데 세 품종에 16만원까지 해드리도록 하고요. 우리 스콘바키아 토분에 있는 아이 새촉 올라오는 거 한번 보세요, 고객님. 여기에 뿌리가 너무 튼실하니까 이렇게 보이시죠? 여기 새촉이 막 올라오는 거, 요런 아이 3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어저께 또 이제 우리 요 캣 향이 좋다 그래서 어저께 판매를 하고 우리 캣은 이제 하나에 남아 있습니다. 예, 꽃이 있어서 제가 이 아이 판매를 안 했는데요. 꽃대 이렇게 다 여기 몽울이 또 있죠. 예, 계속 나오면서 꽃을 달고 나오죠. 우리 캣 5만원에 판매하고요. 예, 테트라피스 C1, 예, 이 아이도 5만원에 판매합니다. 지브라 같은 경우도요. 고객님, 이 아이 판매됐어요. 어저께. 보이시죠? 꽃대 있는 거. 예, 요런 아이 보내드릴 겁니다. 지브라 6만원에 판매했고요. 예, 그리고 401. 아, 너무 예뻐요. 요 아이 많이 컸어요, 지금. 요렇습니다. 예, 2만원에 판매합니다. 그리고, 요 아이는 샵 1번. 예, 우리 샵 1번도 두 아이 남아있네요, 고객님. 요렇습니다. 여기 제가 꽃을 잘못해서 <laughs> 근데 요 아이, 예, 아이도 샵 1 향기도 좋죠, 이 아이들은 다. 그래서 요 아이도 2만원에 판매하고요. 아, 루데마니아는, 예, 난초맘이 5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중묘입니다. 작아 보이죠? 그렇지만 <laughs> 이 아이도 똑같이 키워서, 예, 요렇습니다. 루데마니아 5만원입니다. 예, 루데마니아 꽃이고요. 아, 인터메디아죠. 인터메디아 같은 경우도, 예, 6만원인데 아까 인터메디아랑 비올라시아랑 워커리아나 세비알바 요렇게 3개 하시면 난초맘이 2만원 디스카운트 해서, 예, 18만원이지만 16만원에 드리도록 하고요. 아, 이 아이 진짜 잘 자랐어요, 고객님. 아, 이 한번 보세요. 아, 진짜 잘 자랐어요. 예. 요 아이가 정확한 이름입니다. 요 아이가 332번. 예, 요 아이. 예, 세 가지 색의 꽃을 피우는데요. 요렇게 큰 토분에 큰 사이즈 아이는 3만원입니다. 꽃은요, 요렇게 핍니다. 고객님. 향기 물론 좋고요. 예, 세 가지 컬러의 꽃이 피는 아이고요. 요 아이도 크죠? 332번 요런 아이입니다. 요 아이는 3만원이고요. 작은 토분에 있는 요런 아이는 2만원에 판매합니다. 그래서 난초맘이 이제 요 아이들 이제 그 휴가 끝나고 휴가 때요. 난초맘이 요 아이들은 또 이렇게 큰 아이는, 예, 뭐 이제 더 이상 뭐 이런 아이는, 그죠? 분갈이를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그래서 분갈이를 하고 한번 키워봐서 꽃이 물면, 꽃이 피거나 물면 우리 고객님께 그때 다시 한번 방송해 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요런 아이들 오늘 마지막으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러브 메모리 피지도 너무 좋아요, 고객님. 이 한번 보세요. 이렇게 벌브 참 특이해요. 새촉이 몇 개씩 이렇게 두세 개씩 이렇게 올라와 있어요. 우리 러브 메모리 피즈는요, 덴드로비움이고 꽃이 이렇게 피죠. 예, 너무 예뻐요. 요런 아이 2만원입니다. 그리고 우리 미소 꽃이 피고 지고, 예, 작지만 제 할 일을 다 하는 우리 미소는 10,000원이고요. 예, 연자석곡도 예, 2만원입니다. 지금 꽃이 지금 피다 지다 하고 있어요. 우리 연자석곡은. 예, 그리고 237번 우리 고객님 드디어 이거 한번 보십시오. 안에 뭐 보이죠? 예, 꽃대 물었습니다. 우리 고객님 막 너무 어려워하시다가 꽃 폈다고 막 좋아하시는 분들도 계셨어요. 그죠? 제가 처음에 판매할 때. 그래서 우리 237번 같은 경우는 제가 몇 번 말씀드렸는데 루덴마니아 피가 섞여가지고 벌브가요 작지만 이래요, 고객님. 통실통실. <laughs> 예, 이렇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아이는 난초맘이 꽃을 보려고 판매를 안 하고 있고요. 여기 보시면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고객님. 안에 예, 이렇게 잘 자라고 있어요. 237번입니다. 요 아이는 처음서부터 난초맘이 25,000원에 판매를 했죠. 그래서 이 아이도 25,000원에 판매하는 걸로 그렇게 하겠습니다. 아, 우리 피티보라. 예, 피티보라 아까 말씀드렸죠? 아, 이래요. 지금 조금 난초맘이 좀 저기 한데 꽃 때문에. 근데 토분에 옮겨 심을 필요 없고요. 요대로 걸어서 키우시든 아니면 그냥 놓고 키우시든 요런 아이는 35,000원이고요. 야, 죽도석곡은요 여전히 난초맘이 10,000원에 판매합니다. 탐펜시스 꽃 없어도 괜찮다고 하시는 분들 있죠? 30,000원에 판매했는데요. 벌브 좋아요. 예, 탐펜시스 20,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예, 우리 고객님 마지막 날이기도 하고 이제 휴가도 가셔야 되는데, 예, 안셉스 알바 참여 요 아이 벌브 8개예요. 둘, 넷, 여섯, 일곱, 8개, 7개의 새촉 이렇게 올라왔어요. 예, 요 아이는 티포인데요. 저 아이는 세미 알바예요. 세미 알바고 요 아이가 티포인데, 예, 요 아이는 벌브 3개의 새촉이 올라와 있는 우리 안셉스 티포는 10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와르세비치 세미 알바 가격 제발 좀 <laughs> 말 좀 해달라 그래서, 예, 벌브는 많지 않아요. 이 아이는 벌브 3개, 예, 그리고 벌브 4개, 3개 이 아이를 쳐줘야 되나? 이 아이도 새로 올라왔는데 벌브 3개예요. 새촉이 지금 여기 밑에 보면 3개 있고요. 여기 또 올라와 있어요. 그래서 요 아이 와로세비치 세미알바 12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자꾸만 인사하다가 고객님 오늘 제가 마음이 조금 급하네요. <laughs> 예. 어쨌든 우리 고객님 더운 7월, 무더운 7월 고생하셨고 또 우리 8월 내일부터는 화이팅 하시고 또 휴가 건강하고 건강하시게 그리고 조심하게 우리 건강관리 잘해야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우리 휴가 2024년 여름 휴가 예, 건강하고 즐겁게 행복하게 보내시고요. 예, 난초맘은 또 봐서 중간에 한번 우리 고객님께 방송할 수 있으면 또 하도록 해보겠습니다. 우리 고객님 언제나 행복하시고 건강하시고 예, 항상 감사의 마음으로 우리 고객님께 또 이렇게 마음을 전해 봅니다. 예, 화이팅 하세요. 예, 감사합니다. 행복하시고요. 난초맘이었습니다.